안녕하십니까. 아담 바스 박사님의 나도 할래요 프로젝트, 환자가 참여하는 식도와 위암 프로젝트 강의 내용에 대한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담 바스 박사님께서는 브로드 연구소 부멤버이시기도 하시고 대나파버 암센터 하버드 의대 의학과 부교수로 계십니다. 이 강의 내용은 이천십구 년 시월 십구일에 있었던 데비의 꿈 재단 웨비나의 내용입니다. 나도 할래요는 어느 곳에 있는 환자도 그들에 있는 연구자와 그들의 정보와 샘플을 나눌 수 있다라는 그런 어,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환자 암 샘플 연구 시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 팔십오 퍼센트의 위암 환자는 커뮤니티에서 치료된다는 점인데요. 또 대부분의 환자 샘플과 데이터는 연구에 쓰기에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술, 소셜 미디어 문화 변화가 암 환자가 직접 참여하고 또 연구에 직접 파트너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어, 있게 되는데요. 우리가 가려고 하는 곳은 다음과 같습니다. 암 연구에서 과학적인 어, 필요는 다음과 같은 것이 있습니다. 목적은 무엇이 암을 드라이브하는지, 암의 원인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인데요. 그럼으로써 각 환자의 암 유전체를 해독하고 최적의 치료를 알아내고 또 저항성이 일어나기 전에 예측하고 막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많은 발전이 있었지만 아직 할 일이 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몇천 개의 암과 germline 샘플의 상세한 분자 유전적 특성과 그리고 임상, 병리, 핵영상 데이터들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나도 할래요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나파버 암센터 연구윤리위원회에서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전국 어디에 환자라도 온라인으로 등록을 하고 또 기본 임상 정보 공유와 다음에 동의서를 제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나도 할래요 팀이 데이터를 모두 모으기 위해서 임상 정보를 가지게 되는 것인데요. 나도 할래요 팀이 병원에서 암 샘플과 디엔에이를 더 가지는 거, 또 유전적, 분자적 분석을 하는 거, 어, 그런 것들을 포함합니다. 팀은 연구 커뮤니티의 데이터를 공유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환자에게 알리지 않고 하게 됩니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어느 곳에 있거나 또 어느 병기이거나 위나 또 식도암 환자 모두 가능하시고요. 이에스씨 프로젝트 닷 오알지에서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의 간단한 피-, 치료 병력에 대한 온라인 질문지를 작성하시게 되는데요. 또 다른 연구에도 동참하시기를 동의하시는지 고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병이 병력, 어, 저희 팀이 병력과 암 조직을 얻고 또 분석하는 것을 허락하는데, 어, 고르실 수 있고요. 또 이 경우는 오래된 수술, 옛날에 한 수술이나 또 생검의 모든 것을 이제 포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혈액이나 침 샘플을 제공하시는지 동의하시는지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침 샘플은 어떻게 저희가 쓰여, 쓸 수 있을까요? 어, 침을 담을 키트를 일단 저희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제공해드리는 패키지에 채워서 우편으로 다시 저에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어, 이 침은 보통 디엔에이를 얻는 데 쓰고 있고요. 보통 디엔에이는 그 암에서의 디엔에이와도 비교하는데 저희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디엔에이는 유전적으로 가지는 유전 변이를 알아낼 수 있게 되고요. 이는 암 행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혈액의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급증한 암 디엔에이는 암에서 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암의 디엔에이를 연구하기 위한 새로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혈액 수집 키트를 저희가 보내드리고요. 또 피에 떠돌아다니는 디엔에이를 뽑는 특수한 혈액 튜브가 있습니다. 거기에 정기 혈액 검사 시에 이 튜브를, 어, 병원에 가지고 오시게 되면 되고요. 혹은 어, 특별한 실험실로 가셔도 되고요. 이 경우에 저희가 이제 저희 팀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특수 봉투나 키트에 넣어서 튜브를 우편으로 다시 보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다른 기록이라든지 암 샘플은 어떻게 제공을 하게 되나요? 라는 질문이 있으시겠는데요. 환자분들이 딱히 따로 하실 일은 없으시고요. 이 경우에 동의를 하시면 저희 팀이 다, 어, 알아서 하게 됩니다. 음, 예를 들면 어떤 일들을 하냐면 병원에 기록을 요청을 한다든지 또 기록에서 정보를 수집한다든지 연구에 쓰여질 샘플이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도 저희가 알아낼 수 있고요. 어, 나중에 임상 테스트에 써야 하는 경우에는 그 샘플을 모두 다 써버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외에 가능한 질문들이 있으실 건데요. 첫 번째, 나의 identity가 알려지는가 하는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는 않고요. 어, 환자는 코드 숫자로 리스트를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identity가 알려지는 일은 없고요. 내 데이터를 내가 받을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이 있으신데요. 어, 이것은 연구이기 때문에 법적으로 드릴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동의를 철회할 수 있는가 하는 질문이 있으실 텐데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철회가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다른 가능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내 데이터가 팔리는가 하는 건데요. 어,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데이터는 공적인 저장소에 있게 되게 되는데요. 연구자에 의해서 쓰이게 됩니다. 이 연구자들은 전 세계 정부, 기업을 포함해서 어, 말합니다. 누가 이 지불, 어, 비용을 지불하는가 하는 문제가 있으실 텐데요. 그것은 기부금으로 저희가 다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도울 방법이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계신데요. 어, 먼저 sign up을 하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소셜미디어에 올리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환자 대사가 되시면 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은 환자를 모집한다든지 온라인 환자 커뮤니티 등을 통해서요. 그리고 그룹에 참여하시고 새로운 질문지 작성에 동참해 주시면 어, 너무 감사하고요. 또 환자 참여 지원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어, 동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질문이 있으실 텐데 웹사이트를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join count me in dot org 이고요. 여기에 E S C project dot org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